지난해 선포된 12.3 비상계엄에 대한 국회의 해제 요구안 표결을 방해한 혐의를 받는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이 3일 기각됐다. 이정재 서울중앙지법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면밀하고 충실한 법정 공방을 거친 뒤 그에 합당한 판단 및 처벌을 하도록 함이 타당하다고 판단했다. 이 부장판사는 기각 사유에 대해 불구속 상태에서 변호인의 조력을 받으며 방어권을 행사하도록 할 필요가 있는 점, 피의자 주거, 경력, 수사 진행 경과 및 출석 상황, 관련 증거들의 수집 정도 등을 볼 때 도망 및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고 보기 어려운 점 등을 종합할 때 구속 사유와 상당성을 인정하기 어렵다고 설명했다. 서울구치소 구인 피의자 대기실에 기다리던 추 전 원내대표는 곧바로 석방됐다. 추 전 원내대표가 의총 장소를 3일 오후 11시 49분쯤 국회 예결위 회의장으로 변경했을 때나 4일 오전 0시 3분 당사로 바꾼 뒤에도 원내대표실에서 머물렀다는 점 등을 짚었다. 이 부장판사는 추 전 원내대표가 계엄 위법성 인식을 하지 못했다고 하자 이에 대해 자세히 물은 것으로 파악됐다. 추 전 원내대표는 직접 발언권을 얻어 당시 상황에서 미숙한 점이 있을지 모르지만 의혹과 관련된 일을 하진 않았다는 취지로 혐의를 전면 부인했다. 법원의 영장 기각 결정으로 국민의힘은 당장 내란 정당이란 이유로 정당해산 심판 청구를 당할 상황은 피하게 됐다. 그동안 민주당을 비롯한 범여권에선 추 전 원내대표가 받던 계엄 해제 표결 방해 의혹과 국민의힘 의원 대다수와 흠명가 표결에 불참한 점을 근거로 국민의힘을 내란 동조 세력이라 규정해왔다. 조승래 민주당 사무총장은 지난달 30일 기자 간담회에서 국민의힘은 위헌 정당이라는 헌법적 해산을 겪을 것이라고 경고했으나 영장 기각으로 추진력 상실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인다. 특검팀은 수사기간이 오는 14일 종료 시까지 이날 기준 12일 남은 점 등을 고려할 때 영장 재청구 없이 추 전 원내대표를 불구속 기소할 방침이다. 특검팀은 기각 결정에 대해 법원의 결정은 존중하지만 수긍할 수 없다며 신속히 공소를 제기해 법정에서 합당한 처벌이 이루어지도록 하겠다고 밝혔다. 구독을 누르시면 새로 올리는 소식으로 오늘의 세상을 인지하며 좋아요를 누르시면 내일의 세상을 함께 열어갑니다.